자, 이천이십일 학년도 가천대학교 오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식은 어, 이렇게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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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 따로따로 써보면은 n제곱 루트 n분의 일 플러스 n제곱 루트 n분의 이 루트 이 플러스 플러스 n제곱 루트 n분의 n 루트 n이죠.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은 좀 더 잘 보일 텐데 분모는 가만히 있어요. n제곱 루트 n으로. 근데 분자만 계속해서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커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k 루트 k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. 자, 이렇게 해주면은 이 식과 완전히 같겠죠. 근데 앞에 limit도 있었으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. 자, 이렇게 되면 우리가 그 무한급수를 적분으로 고치는 그 공식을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 n 루트 n 곱하기 n분의 일 이렇게 쓰면 더 잘 보이겠죠. 그리고 또 다시 쓸 수 있는 게 이렇게 곱하기 루트 n분의 k 이렇게도 쓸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n분의 k를 x로 n분의 일을 dx로 치환하라고 배웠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걸 써서 다 치환을 해주면은 integral 일부터 영까지 x 루트 x dx가 되니까 요거는 x의 이분의 삼승의 dx죠. 자, 이거는 오분의 이, x 이분의 오승 일부터 영까지 적분하면 되니까 오분의 이가 정답이 되면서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.